아려랑 유튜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예요. 오늘은 카메라맨이 영상을 찍으러 홍콩에 다녀오셨는데요. 거기서 또 제 선물을 사오셨어요. 짜자자자짠! 이거 보세요. 왜? 엘오엘 서프라이즈 펄이에요. 너무 기뻐서 말이 안 나와 잘. 아, 너무 기뻐요. 이것 보세요. 핑크핑크예요. <laughs> 너무 예뻐요. 제가 언제 이 엘오엘 펄 서프라이즈 살짝 미역국 색깔의 <laughs> 진주조개 색깔을 한번 까봤었는데요. 거기서 아주 예쁜 엘오엘들이 나왔어요. 어, 근데 여기서도 너무 예쁜 엘오엘들이 나올 것 같아요. <laughs> 핑크핑크해요. 핑크빛의 머리카락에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아, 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말했듯이 엘오엘 펄 서프라이즈 진주조개 색깔을 보고 싶은 분들은 여기 I 버튼 눌러서 꼭 봐주세요. 대신 이 영상은 스킵하기 없기. <laughs> 그럼 한번 까볼게요. 여기 뒤쪽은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중국말이 아주 가득하죠? <laughs> 짜잔, 지퍼 이번에는 진주조개 색깔이 핑크색이에요. 그러면은 진... 이? <laughs> 나 이번에 깔끔하게 까고 싶었는데. <laughs> 여러분, 이런 큰 거 보면은 뭐가 깔끔한 게 까고 싶지 않나요? 일 단밖에 없는데 깔끔하게 까고 싶어요. 짜잔 짜잔. 와우! 와우! 뒤에 너무 예뻐요. <laughs> 엘오엘 써져 있는 게 너무 예뻐요, 지금. 이렇게 땡땡이가 또 그려져 있어요. 너무 예뻐요. Good! <laughs> 포장을 왜 이렇게 잘 해놨어? 단다란단단단단단. 오케이! 짜잔! 뜯었어요. 자, 이렇게. 어, 너무 예쁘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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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laughs> 여러분, 진주조개 진주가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 두 개거든요? 검은 핑크 제가 너무 좋아해요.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들이 나왔다니!
짱짱. <laughs> 이거 보세요, 여러분. 아, 너무 아쉽다. 이거 핑크색이랑 엘오엘 펄 서프라이즈에서 제가 진주조개 색깔, 차, 초록 색깔, 그거는 여기서 하얀 색깔이랑 초록 색깔이 나왔었어요. 거기서는 이렇게 핑크색처럼 이렇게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 연한 색깔이었는데 얘는 비춰봐도 뭐가 은색? 은색빛이 돌았거든요? 얘는 은색빛이 안 돌아서 어, 조금 아쉽네요. 괜찮아요? <laughs> 그럼 한번 까볼게요. 음, 먼저 검은색부터. <laughs> 검은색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도. 검은색이 마음에 들긴 하는데 왜 안 까지냐? <laughs> 달걀처럼 안 까지네. 도와주세요. 안 까져요. 달걀처럼 톡톡톡 하면 까질 줄 알았더니. 올. 오! 검은색에 맞게 검은색이 나왔어요, 여러분. 짜잔. <laughs> 검은색에 맞게 검은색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주 예쁜 신발이에요. 핑크는 잘 까지겠지 했는데 안 까진다. <laughs> 여러분, 블랙 화이트. <laughs> 아니, 블랙 핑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엉덩이 쪽 너무 귀여워요. <laughs> 엉덩이 쪽 너무 귀여운 것. 이렇게 돌면, 오! 드디어 한 개 깠다. <gasps> 여러분, 이거 이따가 이 옷 왠지 변화가 있을 것 같은 기분에 음, 옷입니다. 어. <laughs> 어쩜 좋아. 안 까져, 얘도. 어, 핑크색도 까고 싶은데. 카메라맨도 못 까고 있었다. 근데 깠다. 슉. 꽉. 여러분, 짜잔. <laughs> 다 핑크랑 블랙밖에 안 나오네요, 여러분. 핑크, 블랙. 근데 왜 신발이 한 개냐? 신발은 두 개 해야지. 오, 깠다. 아, 아이고, 어디가? 블랙 핑크, 블랙 핑크. 자, 핑크. 얘도 내가, 오, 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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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다? <laughs> 뭐야? 깠는데 분명? 어, 깠다. 어, 제대로 깠다. 신비 아파트 소리가 왜 들리지? 기분 탓인가요? 저만 들은 건가요? 이것 보세요. 핑크 신발. 너무 예쁘죠? 자, 대망의. 헉! 여러분! 그때는 핑크와 노란색이었습니다. 뭐지 이건? 여러분, 여기 밑에 지금 무언가가 <laughs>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봉지가. 일단 이거 다 말하고 이번에는 파란과 핑크예요. 하늘색. 너무 좋아요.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이 위거든요. 아, 너무 좋아요. 그러면 물을 또 떠와야 되겠죠? 근데 여러분, 여기 스티커랑 봉지가 기다리고 이 중국말밖에 없는 이것은 내가 엘오엘 서프라이즈 깔 때 아주 많이 봤다는. <gasps> 일단 봉지가 테이프는 안 떼네. <laughs> 여러분, 스티커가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렇게 스티커가 예쁘다는 건 실제 애들이 너무 귀엽고 예쁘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와, 얘도 조심스럽게 꺼내주고. 오, 이 봉지도 한번 까볼게요. 짜잔. 이 봉지는 과연 <laughs> 이거 나왔어. 짜잔, 쭈쭈. 짜잔, 물병 나왔습니다. 예, 이런 거 제가 물병을 모으는데 느낌이 이렇게 탁탁탁탁탁 이렇게 물이 잘 퍼지는 게 있고 잘 담아지는 게 있고 잘 안 담아지는 게 있어요. 근데 이 펄들은 잘 당겨져. 이렇게 탁 하면은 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럼 얘 또 비닐을 삼 단 비닐을 뜯고, <laughs> 뜯고 물에 넣어볼게요. 자, 한 겹이 남았어요. 물도 준비했고요. 짜잔. 좋았어. 그럼 한 겹만 까고 이거 조심조심 까야 되거든요. 물은 잠깐 치우고 가운데에서.
여러분, 짜잔! 예쁘면 <laughs> 어, 너무 무거워요, 여러분. 자, 이제 조심스럽게 물에 투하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하면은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던. <gasps> 여러분! 핑크 아까 전에 됐는데 파랑이 다 차지했어요, 여러분. 와, 여기 보세요. 아! 잠깐만. 핑크랑 파랑이랑 섞이면 보라 되지 않나요, 여러분? 보라가 될 것 같은데. 아, 탁탁탁탁탁탁. 그때 엘오엘 펄 서프라이즈 첫 번째로 했던 거보단 음. 오, 손을 걷어야 되겠어요, 여러분. 손을 걷어요. 바닥 닦아야 되겠어요. 여러분, 이거 바닥 있잖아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바닥에 이거 튀거든요? 근데 이거 오래 놔두잖아요? 바닥이 다 핑크색이랑 파랑색으로 물들 거예요, 여러분. 안 돼. 핑크색이 물들고 있어. 빨리빨리 닦아, 닦아. 닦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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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라. 우와, 다 닦은 것 같죠? 자, 한번 눌러주시고요. 우와, 색깔 너무 예쁜데? 다 한번 뒤집어 주시고요. 오! 이번에 진주조개는 핑크색이야! 이번에 주인공은 핑크야, 핑크. 자, 계속 익사를 시켜주겠다. 여러분, 제 손이 파래졌어요. 내 손도 일단 닦고. 자, 이제 조금씩 눌러주면서 갑시다. 어? <laughs> 이것도 같이 녹고 있었네. 자, 녹아라. 밑에 놓으면 녹겠지. 자, 이게 다 녹았으니 이젠 물로 다시 헹구고 올게요. 오, 좋았어. 색깔 너무 예쁜데? 갈게요. 단단단. 여러분, 제가 이렇게 헹구고 왔는데요. 손이 핑크와 파랑으로 나뉘어졌어요. <laughs> 와! 그때처럼 이렇게 변해버렸어. 오, 근데 이 진주지옥에 가까이에서 보니까 이거 처음에 볼 때는 핑크색인 줄 알았는데 핑크색이랑 보라색 살짝 섞은 색이네요. 예쁘당. 그럼 한번 까볼게요. 여기에 엘오엘이 들어있죠. 하나, 둘, 셋. 오, 쉽게 까졌어.
물이 한가득인데? 일단 너희들은 옆에 두고 먼저 이거는 뭘까? 까봅시다. 첫 번째. 너무 예쁘당. 하! 하나, 둘. 물이 묻어서 그런가 잘 안 가지는 것 같은. 어우, 가위네. Thank you. 싹둑싹둑. <gasps> 여러분, 이 옷 보세요. 여러분, 너무 예쁜 옷인데요? <gasps> 여러분, 얜 인어공주인 게 확실해요. 인어, 이, 이 펄 서프라이즈에서 나오는 걔네들이 인어공주인 게 확실해졌어, 갑자기. 물을 계속 흘린다, 이 봉지들이. 봉지들이 물을 계속 흘려요. 애들아, 물 흘리면 안 되지. 가위가 필요 없어졌어, 갑자기. <gasps> 여러분! 아기 목이 돌아갔어요. <laughs> 나오긴 했는데 아기 목이 돌아갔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가 엉덩이 부분인데 아기 목이 돌아갔어요, 여러분. 어우, 됐다. 여러분, 아기가 원상태가 됐어요. 짜잔. 아유, 귀여워라. 아유, 예뻐라. 넌 거기 있으렴. 자. 너무 예쁜데? 짜잔. 예쁘죠, 얘도. 머리카락 세 개 애가 있었거든요. 기억이 안 나네요. 달콤슈가 뽑았던, 뽑았던 데에서 있었는데, 어, 얘네들 근데 너무 마음에 든다. 와, 너무 예쁘다. 자, 그러면은 옷을 한번 입혀볼게요. 음, 옷이 입혀서 너무 예뻐요. 얘는 아기는 말을 잘 듣는데 얘가 말을 안 들어요. <laughs> 짜잔, 너무 귀여운 음, 아이들이에요. 너 아기야, 너는 페인트가 변할 수도. <laughs> 그럼 물을 준비해 올게요. 다다다다다다단. 여러분, 이렇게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을 준비했어요. 얘 옷을 왜 벗겼냐면 혹시 몸에 몸에 이렇게 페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옷을 벗겼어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이쪽이 뜨거운 물, 이쪽이 차가운 물이지. 그러면은 먼저 아기부터. 자, 첫 번째 슈 변했나요?
오! <laughs> 여러분 더 있어야 되겠어요. 아기가 옷을 입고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이 차가워. <laughs> 이거 짜잔! 와, 너무 예쁘다, 여러분. 뒤에 보면은 조개 팬티가 됐어요. <laughs> 여러분, 조개 팬티가 됐어요. 자, 이제 뜨거운 물에 넣으면 떠더더돈 저저저저저저저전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너무 귀여워. <laughs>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첫 번째 모습. 두 번째 페인트에서 오랫동안 기다리면 조개 팬티와 이렇게 보라색 예쁜 옷을 입혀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짜잔! 조개 팬티와 옷이 입혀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뜨거운 물에 넣으면 저저저저저저저저 저저저저 이렇게 페인트가 없어집니다. 짜잔! 이제 언니 슉 들어가면 떠더더더돈. 여러분, 여기랑 여기가 생기거든요? 근데 잘 안 보여요. 헉, 여러분, 다 넣어야 되겠어요. 머리 염색도 돼요. <laughs> 머리 염색이 돼요. 여러분, 머리 염색이랑 옷이 생겨요. 얘는 더 넣어야 되겠어요. 머리 염색 여기가 살짝 보라색이 되거든요? 머리를 잡으면 페인트가 없어질 테고 됐어. 짜잔! 머리 염색까지 된 아주 귀여운 아기예요. <laughs> 자, 이제 뜨거운 물에 넣으면 주주주주주주주주 페인트가 싹 사라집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처음 뜯었을 때 요거 요거 발에 생기는 거 이걸 페인트를 살짝 봤어요. 얘가 어떤 얘가 여기에 왕관 모양이 슉슉슉 돼 있더라고요. 뭐지? 그냥 팬티가? <laughs> 그냥 팔찌인가 이랬더니 아, 이렇게 나는 거였구나. 짱 신기해요, 여러분. 자, 이제 물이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뜨거운 물에서 해야지. 난 따뜻한 걸 좋아하니까. 헛, 덧. 자, 왠지 입에서 나올 것 같아. 와, 맞았어!
예! 입! <laughs> 침 뱉기! 어, 너무 좋아. 아, 얘가 바닷속에 들어가면은 있잖아요. 물을 먹으면 물을 뱉어야 하잖아요. 그런 방식인가? <laughs> 그런 건가? 자, 이거 보세요. 오글오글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물을 마셨어요. 그래가지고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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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왜 이렇게 하는 건가? 지금까지 엘오엘 펄 서프라이즈 핑크색을 까봤는데요. 아, 너무 귀엽고 예뻤어요. 아, 이거 보세요. 강추입니다. 아, 강추. 너무 귀엽고 예뻐요. <laughs> 그럼 잠깐! 다음 시간에는 짜잔! 할리퀸 피규어를 까볼 거예요. 아, 조커와 나오는 여주인공이죠? 너무 예뻐요, 피규어가. <laughs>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뿅뿅! 굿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